어, 배가 많이 고팠구나.
앙.
어우, 그 뼈다귀인데 그것만 잠깐만 잠깐만.
페이크다!
아니 저기 내 신발을 왜 들고 가는데?
신발 받고 싶으면 생선 갖고 와! 왜 맨날 이 흰둥이 녀석만 안아주는 건데? 왜 나는 안 안아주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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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받아! 어, 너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 아이고, 아, 여기 밑에가 더 좋네. 내려올래? 아이, 집사야. 자는 자꾸 만지고 그러냐. 아, 잠 다 깨게. 아, 왜 이렇게 근데 찹찹하니 왜 이렇게 기분이가 더럽지 이거. 아! 왜 뱀이야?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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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아, 나 이거 언제까지 듣고 있어야 돼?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아, 다시는 산책하나 봐라. 산책한다고 해놓고 등산을 하는 게 어디냐.
밥 안 먹을 거야?
누가 안 먹는데? 나 다리가 후들거려서 그런데 좀 일으켜줄래? 아, 벌써 두 시야? 아, 어, 아, 그냥 일어날까? 에라이, 모르겠다. 아, 왜 자도 자도 피곤하냐.
모임에서 인사하는데 아무도 신경 안 쓸 때 내 모습.
어, 안녕. 어, 날 못 봤나 봐. 그럴 수 있지. 어, 안녕. 어, 아, 꼬리네. 아야, 너만 다 받아먹냐?
어, 어.
아, 뭐 그럼 너도 재주를 부려보든가. 자자자, 뭐, 뭐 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 어, 재주 더 보여드릴게. 여기 보여드릴 게 많아. 뭐, 뭐 댓글이 보셨나?
여보!
아빠, 놀이동산 가요.
주말에 애들 데리고 놀러라도 갔다 와요.
놀이터 가요.
나만 육아해?
장난감 자동차 사주세요.
나만 집안일 하냐고? 난 회사 안 다녀?
게임해요.
나도 쉬고 싶다고.
어, 공원에 공놀이 하러 가요.
나만 뼈 빠지게 일하고.
어, 뭐야? 어, 치즈 그 이거 엄청 맛있는 거야. 잠깐만. 아, 아, 나 밥 먹는데 이거 들고 오면 어떡하냐? 아, 잠깐만. 치즈를 먼저, 아니 밥을 먼저, 아니 치즈를 먼저 먹, 아니 밥을 먼저, 밥, 밥 먼저 먹고 나서 내가 치즈를 먹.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치즈 먼저 먹어도 되잖아. 음, 음, 음. 어, 맛있다. 아, 밥이고 나발이고. 야, 치즈도 없냐? 지금부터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냥이가 꾹꾹이를 하는 이유까지 배워. 어, 어, 수업 중에 나가? 제 F. 어, 뭐하는 놈이야? 어, 특이하게 생겼는데? 어, 어디서 왔어요? 어, 왜 이렇게 생겼어요? 왜 갈색이에요? 싸움 잘해요? 나보다 커요? 까불고 있어, 씨.
어머, 저 집 또 싸운다, 그지, 자기야. 어, 왜 맨날 싸우는 걸까?
음, 어, 우리 자기 여기 누울래? 여보, 나왔어. 아, 술을 좀 마셨는데 내가 어,
어딜 누워. 아유, 꼴보기 싫어 죽겠네.
Do you want cheese?
Yes, yes. 아, 음, 아우, 내가 영어를 좀 했으니 망정이지 못했으면 어, 음, No!
You want broccoli? Broccoli.
No! 단호하게! No!
You want cheese?
Yes, yes, yes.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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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만 줘. 음, 음.
You want carrot?
No! 당근 no!
No?
이런 건 헷갈리지 않게 확실하게 해줘야 돼. No! 아, 놀래라!
사랑했나봐. 믿을 수 없나봐.
왜 저래 또? 확실히 쟤도 정상은 아니야.
아, 여기가 어디래? 글씨 맞아. 아, 시골에서 와서 당치 알 수가 있어야지. 이도선 타라고 했는디. 아, 여기 일 호선 아닌감? 에이, 이 호선이네.
아, 오늘 촬영 시간 너무 오래 걸렸어. 어, 사자 언니, 오늘 내 다리 무는 연기 너무 좋았어요. 어, method 연기. 아, 어쩐지 피가 나더라, 다리에서. <laughs>
전, 어, 뭐, 뭐 하는 거야? 어, 왜 자빠지고 달려? 어, 지금이니? 어, 주인 자빠질 때 먹는 거야? 음, 아, 주인이 밥을 얼마나 좋은지 몰라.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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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